최근 유튜브에선 소닉을 모티브로 만든 한 공포 영상 시리즈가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에바니마스님이 만든 신소닉 영상인데요. 썸네일만 봐도 기괴함과 끔찍함이 느껴지는 이 시리즈 함께 보시죠. 뭐야? 소닉이랑 어떤 캐릭터가 있는데 누구지? 정체불명의 생명체가 사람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최근 며칠간 실종자가 대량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 절대 이 생명체와 맞닥뜨리지 마십시오. CCTV 화면인 것 같죠? 나무를 비추고 있고 오른쪽엔 전봇대 같은 게 있어. 여기는 집 출입문인 것 같은데 이건 집 아닌 것 같죠? 2층으로 올라가는 복도 계단 같아. 오! 소닉의 발이야. 나무 뒤에 숨어있죠? 설마 여기로 오는 건가? 무서워. 왜 이렇게 치직거리는 거야? 어? 사라졌어. 집으로 오나? 헐! CCTV가 자신을 찍고 있다는 걸 알고 있죠? 소닉이랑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뭐야? 집 안으로 들어왔어. 다시 이 화면으로 돌아가고 새 화면을 주기적으로 바꿔가며 비추는 거구나. 문 열리는 소리. 오! 저기 있잖아. 눈이 사람 눈 같아. 치열이 굉장히 고르죠. 아, 생명체를 뜯어먹었어. 심장이 뛰는 소리가 크게 들리는 걸로 볼 때 심장을 감싸고 있는 살갗을 뜯어내버린 거지. 이어서 두 번째 영상. 테일즈야. 오! 눈이 너무 기괴하게 생겼어. 동굴 안에 신소닉이 왔어. <laughs> 동공지진.
이 뒤를 봐. 어? 뭐야? 지난 3주간 수많은 실종자가 나타나고 있다. 그중 몇몇은 자신들의 집 바로 앞에서 사라졌다고 한다. 현재 힐탑 마을 주변에서 946명이 실종된 상태이다. 실종자들의 시체는 단 한 구도 발견되지 않았다. 힐탑 주변으로 수색팀이 보내졌지만 그들 역시 대부분 실종되고 말았대. 시민들은 극도로 불안해하고 있으며 지역 정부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못하고 있다. 어? 창문 깨지는 소리. 들어왔어. 생김새가 조금 다른데? 아, 테일즈도 신테일즈가 돼버린 거야. 방금 본 이미지는 수색팀이 발견한 카메라를 복원한 것이다. 그들이 어디 있는지는 모른다. 카메라는 숲으로 가는 오솔길에서 피 묻은 채 발견됐다. 저기 있구나. 아, 이게 카메라에 찍힌 마지막 모습인가 봐. 밤늦게 하늘을 날아다니는 생명체를 목격했다는 제보도 있다. 테일즈가 사람을 안고 날아가는 실루엣이죠. 방금 이미지는 인터넷에 공개되었지만 지역 정부는 실제 사진인지의 여부를 공개하지 않았다. 논리적인 설명이 안 되는 이 실종 사건을 두고 사람들은 이 생명체들이 납치범일 것이라 믿고 있다. 와. 어? 소닉이야. 팔다리가 길어졌어. 어른 소닉. 사족보행을 하기 시작해. 짐승 소닉. 무슨 소리야? 그 다음에 크기가 커지는 건가? 세 번째 영상. 2006년 11월 14일 한 경찰관은 힐탑 숲의 가장자리 주변을 탐색하라는 명령을 받는다. 늦은 밤 누군가의 커다란 울음소리가 들렸다는 제보를 받았다고 한다. 이것은 그 경찰관의 bodycam 영상이다. 실제야. 그래픽 이런 게 아니죠. 실사야 지금. 숲 주변을 돌아다니고 있고. 뭐야? 너무 어두운데? 어?
뭐야?
I'm here.
헐!
Hello, can you hear me? Are you guys there?
전파 방해 같은 걸 받는 건가? 불길한데.
What the hell is that?
오! 덩치가 엄청 커! 나무만 하죠? 생김새는 또 달라진 것 같아. 빤스런 때리는 모습. 테일즈! 눈이 세 개야. 다른 생명체들은 뭐야? 어? 울음소리는 점점 크게 들리고 주변엔 아무것도. 뭔데? 뭐야 이거? 소 모양을 하고 있는데. 오! 뭘까? 경찰관의 시체는 다음날 아침 영상 속에 나온 동상 옆에서 발견되었다. 그의 내장은 제거되어 있었으며 시체가 발견된 지 24시간이 채 지나지 않았으나 심하게 부패되어 있었다. 그의 시체는 무로 돌아가는 것 같았다 라고 당국은 말했다. 며칠 후 당국이 그 석상이 있는 곳으로 다시 갔을 때 그곳엔 아무것도 없었다고 한다. 이 지역에 사는 시민들은 대피 명령을 받았고 이 영상은 시민들이 혼란에 빠질 것을 우려해 공개되지 않았다. 뭐야? 어? 이건 전혀 다른 생명체잖아. 이렇게 끝납니다. 네 번째 영상. 너클즈가 게임 속에서 달려가고 있는데 이건 실사가 아니네. 어? 시체인가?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또다시 달립니다. 테일즈야. 테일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테일즈? 오! 내 말이야. 뒤에 소닉 있잖아. 뒤돌아봐. 어?
신소닉 도망쳐보래. 오! 소닉 EXE 느낌이 좀 나는데 신소닉 너무 크고 빠르잖아. 어? 도망치나? 더 커졌어. 넌 뭐야? 아... 난 내가 필요한 존재래. 뭔 소리야? 넌 소닉이 아니야. 소닉은 이런 짓 절대 안 해. 테일즈에게 무슨 짓을 한 거지? 왜 그러는 거야? 질문이 너무 많군. 내가 보여주지. 모든 걸 말이야. 우와. 어? 이게 뭐지? 어? 소닉 게임에 나오는 거잖아. 저거 다 모으면 슈퍼 소닉으로 변신할 수 있죠. 슈퍼 에메랄드. 이게 유일한 희망이라고? 의식을 위해선 카오스 에메랄드가 필요해. 어떤 의식? 뭘 말하는 거야? 그래, 그거 잘 물어봤다. 점, 점, 점. 오! 뭐야 이거? 진짜 의식을 지내고 있네? 추적추적 내리는 비를 맞고 있는 너클즈. 설마 너도 신 너클즈가 된 거야? 앞모습을 안 보여주는 게 불길한데. 뒤돌아봐. 엄마. 야. 이렇게 끝납니다. 기존에 봐왔던 소닉 EXE랑은 차원이 다르죠. 하지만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가장 최근 1개월 전에 공개된 카오스 the sonic tape는 아직 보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신다면 이 영상도 한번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밤 문단속 잘하시고 신소닉 조심하세요.